이거 누가 제일 크겠니? 예. 제일 커. 얘 두 번째. 얘 세 번째거든요. 근데 얘는요, 아까처럼 그렇게 멋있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이게 당연하거든. A가 영하고 일 사이니까 A의 제곱이 있고 A의 세제곱이 있고 A의 네제곱이 있잖아요. 그럼 이렇게 되지 않니? 뭐 이분의 일 정도만 생각해봐도 그렇잖아. 그쵸? 그래도 B의 제곱, B의 세제곱, B의 네제곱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너 더한 거보다 너 더한 게 작고 너 더한 게 가장 작고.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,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, A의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. 얘는 이제 간단하게 바로 가는 거죠. 근데 아까처럼 조건이 나오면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. 이제 그 소리고. 잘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팔 번 에이비의 실수래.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랜다. 증명하랜다. 이것도 보이랜다. 등호 조건도 써야 해. 했니?
그런 것 같기는 하니? 그렇니? 그런 것 같기는 하니? 방법 여러 개인데요. 이렇게 해도 된다? A제곱에다가 비에이, 비제곱이라고 바라봐. 이렇게 A에 관한 이 차식으로 바라보는 거야. 너를 에프에이라고 하자. 얘가 원하는 것은 에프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까? 이걸 증명하라고 했잖아. 그러면 A에 관한 이 차 함수로 바라봐서 너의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면 되는 거잖아. 항상. 그럼 결정을 해야지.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보일 건지, 아니면 이 차 함수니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소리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니까 판별식을 그냥 쓸 건지, 그 결정하면 되잖아. 판별식 쓰는 게 편할 것 같으니까요. 해보러 갑시다. D. D는 어, 요, 요거 A의 계수의 제곱 빼기 사 에이씨 이렇게 될 텐데, D가 마이너스 삼 비 제곱인데요. B는 실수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잖아. 즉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니까 성립하죠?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을 거니까 반드시 이랬을 거 아니야. 되는 거야? 이차함수가 있는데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항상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. 된 거니? 이렇게 하시거나 식을 변형을 시키셔도 돼요. 근데 그건 좀 쓸데없는 짓이기는 해. 얘가 A 더하기 이분의 B 이걸 제곱을 하고 빼기 사분의 B, 똑같은 소리긴 한데 사분의 B제곱에다가 플러스 B제곱이 돼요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분의 B일 때 최소값을 갖는데 그때 그 최소값이 사분의 삼 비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여기에 있는 함수가 에프에이인데 에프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소리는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잖아. 근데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당연하잖아. B가 실수니까. 된 거니? 그래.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해도 증명이 되는 거고 이렇게 표현해도 증명이 되는 거고. 근데 이때의 장점은 지금 뭐냐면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 등호 조건을 써야 될 거 아니겠어. 단 등호는 그게 바로 나오죠. A는 마이너스 이분의 B일 때 등호 조건이 나오는 장점이 있어요. 얘는. 얘는 그냥 단순하게 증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등호 조건을 추론하기가 조금 쑥스럽고, 얘는 등호 조건을까지 얘기를 하려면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좋아. 그 등호 조건은 이렇게 되고. 둘 다 설명했어요? 된 거니? 그렇게 됐대. 구 번 해봐.
내림차순으로 쓰고 시작하는 게 낫겠지. A 제곱에다가 A 있는 것이 두 개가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로 붙고 B 빼기 일 이거에다가 A 이렇게 되나봐. 플러스 이비 제곱 마이너스 육 비 플러스 오. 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세요. 뭐 이런 상황인가 봐요. 얘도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셔도 됩니다. A에 관한 이 차식이니까 에프에이라고 생각을 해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해도 되는데, 판별식의 장점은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등호 조건 추론하기가 힘들어요. 오케이? 등호 조건 추론하기 힘들어서 식을 조금 변형해 봅시다. A 빼기 A의 계수를 반으로 쪼개 B 빼기 일의 전체 제곱 이렇게 바뀌고, 그럼 다시 b 빼기 일의 제곱을 빼야죠. 그럼 빼시고 플러스 이비 제곱 빼기 육 비 더하기 오까지 왔대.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을 보이는 게 목표예요. 그러면 뒤에 거만 일단 조작해보자. 얘는 쓰고 가로 좀 이따 풀고요. 마이너스 비제곱이랑 이비제곱을 더했으니까 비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음 그냥 플러스 이비죠. 플러스 이비에다가 육 비를 뺐으니까 빼기 사 비가 되고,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오니까 플러스 사가 될 거라고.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얘는 a 빼기 b 플러스 일 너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. 오른쪽에 있는 것은 b 빼기 이의 전체 제곱이 될 거야. 그러니까 에이비가 실수니까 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당연하고, 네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를 보인 거고, 얘를 보였다는 소리는 너를 보인 거고, 증명 끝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런데 얘의 장점은 뭐냐면 등호 조건이 바로 나와요. 단 등호는 네가 영 돼야 되고 동시에 네가 영 돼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b는 일단 이일 테고요. b가 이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어. 그러면 a 빼기 이 더하기 일 너도 영 돼야 된대. 그러면 a는 일일 거잖아. b는 이고 a는 일일 때 등호 조건을 만족합니다. 그 뜻이었겠죠. 할 수 있겠어요? 그래요. 이렇게. 그러니까 항상 저렇게 등호가 나오게 되면 등호 조건을 써버릇해야 합니다. 아, 얘 좀 어려운데. 해봐. 해보자.
작년에는 했었는데 안 나왔었죠. 일단 봐요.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집합이래. R은 real number, x하고 y는 실수의 원소래. 실수 집합이래요. 그러려니 하시고 에프엑스, 에프와이 함수값의 평균 f의 이분의 x 더하기 y 평균의 함수값 보다 크거나 같대. 가정이야 이거는. 이거 일 때 조금 어렵다. 얘는 경험하지 못하면 잘 못 풀어. 양서고가 일 학년 문제를 낼 때 그런 거를 좀 자주 내죠. 조금 특이 패턴.